교독합니다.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에 너를 말함은. 함께 읽습니다. 이로써 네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아멘. 어제 바울 사도에게 소중한 사람 빌레몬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이 빌레몬을 떠올릴 때마다 바울 사도는 언제나 감사했습니다. 그 감사의 근원이 주 예수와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과 믿음으로 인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주님을 사랑했습니다. 그 주님을 사랑함으로 빌레몬이 했던 것은 섬김이었고요. 여기서 주님을 사랑한다라는 단어는 잘 아시는 아가페입니다. 아가페라는 단어는 신약에만 한 200번이 넘게 쓰이는 그런 단어입니다. 그런데 본문에 원래 원문을 잘 보면은 그냥 사랑이 아니고 그 사랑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랑이라는 것은 그냥 사랑이라는 어떤 개념이 아니라 특정한 상황에서 보여주는 사랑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상황인지는 정확히 이 본문만 보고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어떤 특별한 상황에서 이제 보여주는 사랑, 그러니까 개념이나 관념적인 사랑이 아니라 뭔가 행위로 드러나는 사랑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사랑이라고 이제 기록된 성경에 한 29절 정도를 쭉 찾아보니까 예수님을 향한 이 빌레몬의 사랑이 무엇일까? 어떤 우리가 사랑은 좀 추상적이니까 어떻게 대체할 수 있을까 찾아보니까 충성이란 단어로 대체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그 사랑이라고 했을 때 여러 가지가 나오지만 주님을 향해서는 충성, 그 충성이라고 보는 것이 합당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빌레몬은 어떤 사람인가? 어제도 우리가 첫 번째로 섬기는 사람이라고 나눴습니다. 그런데 빌레몬은 이 사랑이란 개념에서도 정말 충성을 다했던 사람이다라고 오늘 말씀을 그런 이제 전제를 가지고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충성이란 단어를 들으시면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충성. 저는 제일 먼저 생각하는 게 군대입니다. 2년 동안 내내 이게 충성, 충성 막 하루에도 막 수도 없이 했던 충성 아닙니까? 그리고 저는 사무실에서 근무를 했거든요. 전화가 오면은 전화 받으면 제일 먼저 하는 게, 저희는 여보세요지 않습니까? 충성입니다. 그러니까 전화를 받아도 충성, 사람을 만나도 충성, 뭘 해도 충성, 다 충성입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충성이라는 단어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들이 있습니다. 세상에서도 통용될 수 있겠지만 충성이라는 단어가 성경에서 가지고 있는 이미지는 첫 번째는 절대, 그리고 또 하나는 끝까지입니다. 그러니까 충성은 무엇이냐면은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걸 하고 하기 싫은 걸 안 하는, 내가 선택하는 것이 충성이 아니라는 겁니다. 충성은 절대적인 것입니다. 그리고 충성은 내가 생각하는 것만큼만 적당히가 아니라 끝까지 하는 것이 또한 충성이라는 겁니다. 환경이 어떠하든지 상황이 어떠하든지, 순종, 이번에는 순종할까 말까, 이번에는 말씀대로 따라 살까 말까는 충성이 아닙니다. 충성이라고 우리가 주님을 향한 사랑, 그 사랑, 충성이라고 말하기 위해서는 이것은 내 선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또한 끝까지 하는 것이 충성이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사랑이지만 그 사랑, 충성이란 개념으로 같이 한번 좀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충성하기 위해서는 전제가 필요합니다. 절대적인 이 충성력, 절대적인 순종을 하기 위해서는 필요한 것이 바로 내가 구원받은 자라는 겁니다. 이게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이 충성을 보여드릴 때 만약 이 전제가 없다면은 우리는 선택하는 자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순종하면 하나님이 복을 주실까 안 주실까? 내가 이 정도 섬기면 하나님 복 주셔야 되는데 라고 계산하는 건 충성도 아니고 절대도 아닌 거죠. 어제 오후에 말씀 나누면서 잠깐 드린 말씀이 우리가 주님께 먼저 드린 것이 없다라는 겁니다. 중생의 개념에서는 우리가 먼저 드린 게 아니라 우리가 받은 것으로 주님께 드리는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로마서 11장 35절 읽어드리면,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아무도 그럴 수가 없다는 거죠. 우리가 완전히 죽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에서 우리를 그냥 살리셨습니다. 새로운 창조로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로 만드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먼저 사랑받은 자입니다. 먼저 절대적인 사랑을 받은 자입니다. 요한일서 4장 10절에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이다. 우리가 먼저 사랑하면은 하나님과 뭔가 이렇게 딜을 할 수 있습니다. 뭐 이렇게 협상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거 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도 저에게 주십시오라고 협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받은 구원 안에서 우리가 사랑하는 대상인 예수님에 대해서는 협상할 수 없다는 거죠. 왜요? 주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고요. 그리고 그 다음 말씀 읽어드리면, 그 사랑이 어떤 사랑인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여러분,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먼저 사랑하셨는데 그 사랑이 어느 정도냐면은 아들을, 독생자를 우리를 위하여 죽이시는, 화목제물로 삼으시는 사랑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충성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근데 그 충성 앞에 우리는 절대적인 사랑을 받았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와 사랑이 절대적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야 될 사랑도 마땅히 절대적인 것이어야 됩니다. 뭔가 우리가 주님의 말씀이 들렸을 때, 야, 순종해야겠다. 그런데 그 순종 앞에 조건이 붙는다면, 내가 이거 순종하면 하나님 뭐 해주시지 않을까, 계산기를 먼저 두드린다면요, 그 사람은 충성된 사람이 아닙니다. 그 사람은 고용된 사람이죠. 그래서 내가 이거 하면 이만큼 주시겠지. 참. 그런데 우리는 먼저 받은 자들입니다. 먼저 절대적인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절대적인 은혜에 절대적으로 반응하는 충성을 드리는 우리가 되는 것이 마땅한 줄 믿습니다. 이것이 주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 가운데 한 가지입니다. 또 우리가 절대 충성하기 위해선 충성의 과정 가운데 반드시 필요한 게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믿음입니다. 어떤 믿음이냐? 내가 지금 충성을 다하는 대상이신, 나에게 또한 충성을 요구하시는 하나님이 전지하심과 전능하심과 선하심, 이 세 가지를 반드시 믿는 겁니다. 야, 지금 순종하면 망할 것 같은데, 지금 주님의 길을 따라가면 실족할 것 같은데, 내 <clears throat> 생각과 내 상식과 내 판단이 보면 망할 것 같은 겁니다. 이거 하면은 손해인데. 여러분, 전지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길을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의 생각과 다른 전지한 생각으로 이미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인데요, 전능자가 보시기에는, 목자가 보시기에는 여기만 통과하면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지하시니까 그 길을 아시는 거죠. 그런데 이 골짜기에서 실족하면 어떡합니까? 실족하지 않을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또한 있음을 믿으시길 소원합니다. 하나님은 알기만 하고 능력이 없으신 분이 아니시고요, 알고 충분한 능력, 전능의 능력을 가지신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녀도요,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내가 운이 좋기 때문이라가 아니라 주께서 나를 안위하시기 때문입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완벽하게 보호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길을 통과해서 푸른 초장과 쉴 많은 물가로 가실 수 있는 겁니다. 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충성할 때에 주님의 전능하심과 전지하심을 반드시 믿어야 됩니다. 또한 믿어야 될 것이 선하심입니다. 왜 나를 이런 길로 인도하시나? 왜 나에게 이런 상황과 이런 환경을 주시나?
주님은 선하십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내 눈에는 이것이 고난인 것 같고 희생인 것 같고 내가 손해보는 것 같아도요, 선하신 주님이 우리를 선한 것을 인도하신다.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길 소원합니다. 세상의 작은 것을 보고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요, 그 뒤에 계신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이 우리 오늘도 충성을 요구받는 우리에게 반드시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세상보다 크신 이가 계십니다. 세상보다 비교할 수 없이 그 세상을 주관하시는 선하신 분이 계심을 믿어야 됩니다. 가데스 바네아에서 12명의 정탐꾼이 가나안으로 출발했습니다. 여러분, 12명이 똑같은 것을 보고 왔습니다. 같은 것을 보고 왔는데 결과가 다르지 않습니까? 어떤 이들은 환경을 봤습니다. 아낙 자손의 키를 보고요, 여부스 자손이 있고 그들의 강력한 무기가 있고 높고 튼튼한 성벽을 봤습니다. 그랬더니 나왔던 결론이 우리는 그들 앞에 메뚜기와 같다. 그렇게 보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 없이 본다면 그렇게 보일 수 있습니다. 근데 여호수아와 갈렙은요, 하나님의 크심과 전능하심 아래에서 아낙 자손을 봤더니요, 아낙 자손의 키가 큽니다. 근데 그게 뭐 어쩌라고. 그들의 강력한 무기를 봤습니다. 여호와의 전능하신 손 아래에서 능하신 손을 보고 그들의 강력한 무기를 봤더니 그게 뭐 어쩌라고. 소리만 질러도 무너지겠구만. 믿음대로 됐습니다. 그들의 강력한 무기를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안에서 그것들을 봤습니다. 그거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와 갈렙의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전지하심 아래에서 봤던 똑같은 걸 봤지만 결론이 무엇이냐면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 여호수아와 갈렙에게는 그 믿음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능력으로 충성하려고 하면 고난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신 순종의 말씀들이 우리 능력으로 하려면은 불가능한 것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를 보내시니 우리에게 충성을 요구하시니가 전지하시고 전능하십니다. 그렇다면 그분 의지하면은 능히 우리가 순종하고 충성을 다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또한 충성을 우리가 하면서 고려해야 될 것은 끝까지 해야 된다는 겁니다. 아까 충성의 이미지 절대와 끝까지를 말씀드렸는데, 고난이 오면은 좀 피하고 환난이 오면 잠시 멈추었다가 주님을 따라가는 그것이 충성이 아니라는 거죠. 주님께서 이제 수고를 그치고 쉬어라 라고 하실 때까지, 바울 사도가 말한 것처럼 다름질하는 자들이, 달리기 경주하는 자들이 상 얻기까지 끝까지 달려야 하는 그것이 충성이라는 겁니다. 요한계시록 14장 4절에 충성된 사람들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어떤 사람들, 흰 옷을 입은 사람들이라고 이렇게 봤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그 사람들을 향해서 이렇게 묘사합니다. 이 사람들은 여자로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이 당시 로마 박해 시절이었는데 로마 박해를 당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황제를 숭배하지 않았다. 그리고 그 황제를 이 음란한 여자로 요한이 묘사를 했습니다. 여자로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정절이 있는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람 가운데서 구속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다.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음란한 거 섬기지 않고 그 음녀를 섬기지 않고 우상 섬기지 않고 어린 양이 따라가는 길은 어디든지 갔다는 겁니다. 적당히 뭐 주일 지키는 것, 그거는 내가 따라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주일 지키는 것을 뛰어넘어서 어떤 다른 걸 희생하고 섬겨야 되는 것, 아유 주님 거기까지 못하겠습니다. 저는 주일 지키는 것까지 하겠습니다 라고 멈추면은 여러분 어디든지 따라가는 자도 아니고요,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도 아니라는 거죠. 근데 요한이 천국을 봤더니 흰 옷을 입은 무리가 있는데 그 사람들은 어린 양이 인도하는 곳은 어디든지 끝까지 따라가서 결국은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께 속한 자들이 되었다는 겁니다. 이와 같은 사람들을 위해서 요한계시록 2장 10절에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환난이 있답니다. 싫지 않습니까? 근데 그때 예수님 말씀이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 생명의 관을 내게 주리라. 끝까지 충성하라는 거죠. 끝까지 주님의 말씀에 충성하면은 주님이 그 사람을 네가 나를 사랑하는구나 라고 인정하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사람에게 주어지는 것이 생명의 면류관입니다. 여기 생명의, 우리 개역 한글에는 면류관이고요, 이 개역개정 관이라고 돼 있는데 이 관은 보통 이제 세상에는 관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왕이 쓰는 왕관이 있고요, 그리고 노력해서 상으로 오는 면류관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 생명의 관이라고 돼 있는 이 단어는 면류관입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노력하는 자들이 받을 수 있는 상급이라는 뜻입니다. 이와 같은 충성, 이와 같은 사랑이 빌레몬에게 있었다라는 겁니다. 우리도 이와 같은 사랑으로 주님을 사랑할 수 있는, 아니요, 사랑할 수 있는이 아니고 사랑하는 우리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이렇게 사랑할 때에 결국 결론을 보면 6절에 이로써 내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빌레몬의 집에 모이던 골로새 교회 성도들은 빌레몬의 모습을 봤습니다. 이 교제했다라는 것이 알려지다, 보통 섬기다 이런 뜻인데 빌레몬이 어떻게 신앙생활하는지 봤습니다. 빌레몬이 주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빌레몬이 주님을 얼마나 끝까지 절대적으로 충성으로 사랑하고 있는지를 봤습니다. 그랬더니 그것을 봤던 사람들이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구나 알게 됐고, 결국은 그리스도께 도달하는, 그리스도께 이르는 역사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누구든지 빌레몬을 보기만 해도요, 말 한 번만 나눠봐도요, 야, 이 사람은 정말 주님 사랑하는 사람이구나. 그리고 그 마음이 감화되어 그 교제했던 사람들도 빌레몬과 같이 충성된 일꾼이 그 안에서 생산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와 같은 복된 성도님들이 이미 있으시지만 더 많아지고 더 사랑함으로 더 깊어진 그런 사랑을 드러내는 우리가 되길 소원합니다. 그러면 우리를 보고 많은 이들이 선을 알며 또 그리스도께 나오게 될 것입니다. 이 귀한 삶의 모습을 보여주신 성도님 되시길, 그런 교회 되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빌레몬을 통하여서 주를 향한 그 사랑이 있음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주님을 향한 사랑, 특별히 절대적이며 끝까지 하는 충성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원합니다. 내가 대가를 바라고 내가 이것을 순종하면 하나님이 무엇을 주시겠지라는 고용된 자의 생각이 아니라 이미 절대적인 사랑을 받은 자로, 우리가 하나님께 완전히 속한 자로 주님 앞에 절대적으로 순종하지 않으면 안 되는 우리의 모습을 자각하게 하시고, 우리가 받은 그 은혜에 따라서 우리가 언제든지 어떤 상황을 만나든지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끝까지 쫓는 우리 될 수 있도록 믿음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 사랑 우리에게 더욱 알리셔서 우리가 충성하는 그 여정이 기쁘고 감사하며 감격하는 여정 될 수 있도록 날마다 그 사랑을 우리에게 알리시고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이번 한 주도 우리 성도들의 삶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주관하시며 성령께서 함께 하심으로 어떤 상황을 만나든지 좁은 길을 걷더라도 할렐루야 찬송 부르며 감사하며 사는 한 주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통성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따라 주님의 그 사랑을 따라 우리가 이곳에 왔습니다. 주께서 허락하신 새날 첫 시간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올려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신.